안녕하세요. 오늘은 종이 지갑 만들어 볼게요. 이 예쁜 지갑은 색종이 여섯 장으로 만들었어요. 지갑을 열면 이렇게 여러 개의 작은 지갑들이 나와요. 칸칸마다 나눠져 있어서 돈이나 스티커 등 작은 종이 물건을 깔끔하게 분류해서 보관할 수 있어요. 먼저 색종이 네 장 준비합니다. 지갑 속에 들어가는 작은 지갑 칸 만들어 볼게요. 네 개를 한꺼번에 잡고 위아래를 맞춰주세요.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 아래쪽을 일 센티미터 정도 새끼손가락 굵기, 굵기만큼 접어 올립니다. 이렇게 한꺼번에 접어야 모든 조-, 색종이들이 같은 크기로 접을 수 있어요. 접었던 거 펼쳐주고 가운데쯤 오도록 접어주세요. 그리고 접었던 부분에 풀칠해줍니다. 위에 색종이를 접은 선까지 접어 내려주세요. 그리고 네모 모양으로 반 접고 접었던 거 펼쳐서 가운데에 한 줄 풀칠해주세요. 그리고 다시 덮어줍니다. 네, 앞으로 남은 세 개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볼게요. 접었던 거 펼쳐서 가운데쯤 오도록 접고 접었던 부분에 풀칠하고 위에 색종이 접는 선까지 내립니다. 그리고 반으로 접고 펼친 후에 가운데 한 줄 풀칠해주세요. 다시 덮어줍니다. 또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어주고 접었던 위에 부분에 풀칠해주고 위에 색종이 접는 선까지 내리고 네모 모양으로 반 접은 후에 펼쳐서 가운데 한 줄 풀칠, 그리고 다시 덮어주세요. 마지막 장입니다. 우리는 지금 네 장만 했는데 네 장보다 더 많이 해도 좋습니다. 다섯 장, 여섯 장 한다면 지갑 속에 칸들이 더 많은 풍성한 지갑을 만들 수 있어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친 후에 가운데 풀칠 한 줄 하고 덮어주세요.
이번엔 색종이들을 모두 연결해 볼게요. 가운데 풀칠 한번 하고 색종이를 붙여주는데 벌어진 쪽이 위로 가도록 붙여주세요. 여기서 헷갈리면 안 돼요. 가운데 풀칠하고 벌어진 쪽이 위로 가는 거 확인한 후에 붙여주세요. 또 가운데 풀칠 한 줄 하고 벌어진 쪽이 위로 가도록 풀칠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갑 속에 들어가는 칸은 완성됐어요. 이번엔 지갑 틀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 뒷면이 위로 올라가게 해준 후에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쳐주세요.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아래쪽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까지 오도록 접는데 자국만 남도록 이렇게 가운데만 눌러주세요. 이렇게 자국만 생겼어요. 아래쪽 색종이 이 자국까지 접어 올려주세요. 그리고 이 선이 가운데 오도록, 접은 선이 가운데 오도록 이렇게 접어 올립니다. 그리고 접었던 작은 세모 다시 펼쳐주세요. 여기 우리 아까 접은 자국이 보입니다. 위에 있는 꼭지를 이 자국까지 접어 내려주세요. 그리고 색종이 가운데 보면 가운데 선이 보여요. 오른쪽 꼭지를 이 가운데 선까지 접어줍니다. 접었던 거 펼쳐서 풀칠할게요. 풀칠한 후 다시 접어줄게요. 다시 덮어줄게요. 똑같은 색종이 하나 더 접어야 합니다. 이왕이면 같은 색깔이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세모로 반 접었다 펼치고 반대쪽도 세모로 반 접었다 펼치고 아래쪽 먼저 자국 만들고 자국까지 접고 이 접은 것 가운데로 보내고 접었던 거 펼칩니다. 또 위에 색종이 자국까지 접어내리고 오른쪽 색종이 가운데까지 접습니다. 풀칠해서 고정할게요. 이 두 색종이를 이렇게 놓고 이 사이가 만나도록 해주세요. 이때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살짝 겹쳐지게, 위아래가 살짝 겹쳐지게 해주세요. 풀칠해서 떨어지지 않도록 할게요. 아래쪽 세모에 풀칠해주고 밑에 종이를 받치고 풀칠할게요.
세모에 꼼꼼히 풀칠해 주었어요. 그리고 다시 아까처럼 이렇게 위쪽은 살짝만 겹쳐지도록 두 색종이를 연결해 주었습니다. 지갑 틀이 될 거예요. 이렇게 길쭉하게 놓고 아까 만들어 놓았던 지갑 속 지갑, 작은 칸들, 벌어지는 쪽이 아래로 가도록 해주세요. 여기서도 헷갈리면 안 됩니다. 벌어지는 쪽이 아래로 가도록 해서 이 아래쪽에 붙여줄게요. 뒤집어서 풀칠한 후에 지갑 틀 아래쪽에 이렇게 붙여주었습니다. 이때 아래쪽이 조금 이렇게 아랫면이 보이도록 해주세요. 옆면 정도의 크기만큼 아랫면이 보이게, 아래쪽이 이렇게 벌어지게 해주는 것도 잊지 말고요. 이번엔 위쪽에 풀칠해 줄게요. 위쪽에 꼼꼼히 풀칠해 준 후에 그대로 접어 올려주세요. 그리고 지갑 뚜껑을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쪽에 벨크로 테이프가 있다면 벨크로 테이프 붙여주세요. 일명 찍찍이라고도 부르죠? 이렇게 붙여주면 띄었다 붙였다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지갑 위쪽에는 예쁜 리본을 접어서 이렇게 꾸며볼게요. 자, 지갑을 열어볼까요? 짠! 이렇게 여러가지 수납칸들이 보이는 지갑, 나만의 지갑이 완성되었습니다.